맥이 튀어가 나한테. 이거 돼지 같아.
돼지? 소야, 소, 은채야.
소야.
아이고, 아이고, 은채야. 조심해.
맥이 또
응, 거기도 소 있고, 소 많다. <laughs> 임양근 센 척한다.
어머머머머머머머머, 소들이 놀래나?
좋대.
양근아, 소리 지르지 마. 소가 놀래는 것 같다. 양근아, 그러지 마. 우다다 그러고 막 우산 막 흔들고 이러면 소도 다칠 수도 있어. 어휴, 어.
와, 똑같아, 맞아.
누가 실수한다. 저 뒤에 있는 실수한다.
음.
은채, 은채, 이리 들어와. 은채, 너무 들여다보지 마. 양근아, 저 소 실수하네. 봤어? 실수하는 거 봤?
양근아, 소 되게 이쁘지? 눈이 엄청 이쁘지?
기다려,
엄마 근데 다른 소도 있는데 다른 소?
뭐라고?
다른 소.
다른 소는 뭐야?
뿔이 다른데?
아, 뿔이 달라? 어떻게 다르지?
쟤는 이렇게 어 쟤는 어 반듯한데 쟤는 어 꼬부라져 있어.
아, 그래. 음, 뿌, 소마다 뿔이 좀 다른가 보다. 양근아, 그러지 마.
어, 올라갔어?
양근아, <laughs> 소리 지르지 마. 그냥 봐.
빨리 와야 돼, 양근아. 동영상.
소리 지르지 말고.
소야.
쟤한테 도토리 던져도 돼?
어?
도토리.
도토리 뭐?
던져도 되냐고.
어, 뭐, 아니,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?
기현아, 빨리 와.